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6절까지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3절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5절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무서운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제목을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겠는데, 제가 어제 새벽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알게 된다 그랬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 했을 때 그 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누리는 인격적인 앎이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인 친밀함으로 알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그랬냐면, 어제 그 첫 번째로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 금방 낙심이 찾아옵니다. 근심이 가득하게 돼요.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말씀을 좀 나눌게요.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제대로 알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사람을 박해하는 무서운 자가 됩니다. 이게 문제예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근심에 사로잡힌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는데 내가 무서운 사람이 되어요. 어떤 무서운 사람이냐면 사람을 박해하는 자가 됩니다. 자, 오늘 2절 말씀 볼게요. 2절에 보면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잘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을 출교시킬 뿐만 아니라 죽이는 자들이 나타났는데 그 죽이는 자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아니에요. 그들은요, 하나님을 안다고 자타가 공인하는 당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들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죽이는 것을 어떻게 여기냐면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원어로 이렇게 직역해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 드리는 봉사, 그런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정말 무서운 일 아니에요? 당시 서기관, 바리새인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또 율법에 대해서 얼마나 빠삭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죽이고 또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죽이는 일을, 야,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야, 이렇게 여겼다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그들은 그렇게 했어요. 예수님을 잡아 죽였죠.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리고 얼마나 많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죽였나요? 근데 그것을 이거는 하나님의 일이야, 이거는 예배하는 일이야, 그렇게 여겼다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름으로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죽이냐 말이에요. 그 이유에 대해서 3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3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이유가 나오죠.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안다라고 하는 것, 그들이 안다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가 아니었던 거예요. 진짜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연구하고 암송하고 그랬던 그들이 왜 진짜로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까요? 왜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까요? 그 예수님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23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보세요. 2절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4절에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나와요. 한마디로 이 말씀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사람들은 말은 잘하는데 행하지는 않는다. 입만 열면 하나님 말씀을 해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 말한 대로는 너희들도 행하라. 그러나 그들을 본받지는 말라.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그것은 본받지 말라. 뭐라고 그래요? 율법의 무거운 짐을 지우면서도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가증스러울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복음서에 보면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얼마나 질책하시는지, 자, 마태복음 23장 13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13절 말씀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너무 무서운 사람들 아니에요. 그냥 자기도 죽을 뿐더러 다른 사람들도 죽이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얼마나 더 무섭게 책망하셨냐면 마태복음 23장 33절에 보면 정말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과격하게 말씀하시나. 잘 보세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예수님이 너무너무 지금 책망하듯이 과격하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들도, 현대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과 예수님을 진짜로 제대로 알지 못하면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직분도 받고 성경도 많이 알고 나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수님 그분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진짜 순종하지 않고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지 않으면 우리도 얼마든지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 됩니다. 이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제대로 알지 못하면 어제 근심이 내 안에 찾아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이 황폐해지고 점점 강박해져요. 그리고 고집이 세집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자가 되는데, 다른 사람을 정죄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 정죄하니까 이단들이 하는 일이 그거거든요. 이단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일부분을 가지고 사람들을 교묘하게 이간질하고 정죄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 말을 듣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렇게 가스라이팅하는 게 지금 이단들이 하는 짓들이잖아요. 정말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것은 이 거짓 진리를 진짜 진리라고 여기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예배요, 하나님을 위한 봉사라고 생각했다니까요. 아니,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일 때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죽이면서 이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야, 이거는 내가 잘하는 일이야. 무섭죠. 말은 다 교회를 위하는 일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한다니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66권 중에 제일 짧은 성경이 있죠. 요한 3서가 그래요. 요한 3서는 한 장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요한 3서가 어떤 그 짧은 말씀인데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사도 요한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에게 쓴 편지가 요한 3서예요. 근데 요한 3서 한 장밖에 안 돼 있으니까 나중에 여러분 읽어보세요. 거기 보면 사도 요한이 가이오에게 칭찬을 해요. 아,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자들을 당신이 잘 섬겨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그런데 가이오 말고 요한 3서에 또 한 명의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요, 당시에 이 가이오와 한 교회를 섬겼던 지도자였어요. 중직이었어요. 오늘날로 치면 장로님 같은 분이었는데, 그 요한 3서 9절 10절에 보면 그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데 그 디오드레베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으뜸되기를 좋아했으며 복음 전하는 자들을 비방하고 또 그들을 맞아들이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전도자들 있잖아요. 전도자들을 섬기려고 했던 교인들까지도 교회에서 다 내쫓았어요.
그러니까 이 디오드레베는 중직이었다니까요. 나름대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디오드레베는요, 이것이 교회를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진짜 하나님, 진짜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이렇게 됩니다. 정작 본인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장본인인데 내가 우리 교회의 최고의 충성스러운 일꾼이고 우리 교회 일은 내가 다 했어, 이렇게 떠들고 다녀요. 도대체 누구로부터 주어진 권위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으로 마치 내 삶이 우리 교회의 기준인 것처럼, 표준인 것처럼 그렇게 나중 온 사람들을 가르친다니까요. 나중에 보면 교회 7일을 목사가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다 해요. 그러면서 말은 합니다. 이게 교회를 위한 일이라고. 여러분, 제가 요한복음 15장 강해를 하면서 먼저 된 가지의 사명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나무가 자라서 최초로 뻗어나온 가지는 나무로부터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아서 힘차게 가지가 뻗어나오죠. 근데 그 다음에 그 다음 가지가 뻗어나온 가지로부터 가지가 또 뻗어나올 때 먼저 나왔던 가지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기다렸다는 듯이 다음 가지를 위해서 낮은 자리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뻗어나온 가지를 밑에서 또 받쳐요. 내가 먼저 나왔다 그래서 내 기득권을 주장하지 않아요. 아무 소리 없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중 뻗어나온 가지가 영광을 받는 것을 밑에서 기뻐해요. 그리고 오히려 박수를 쳐줘요. 나중 가지가 영광을 받는 것 때문에 절대로 마음이 불편하거나 서운하지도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포도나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처음 뻗어나온 가지가 저 밑으로 내려가서 다음 가지를 이렇게 열심히 떠받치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모든 가지들이 다 귀하겠지만 어떤 가지가 가장 고맙게 여겨질까요? 제가 포도나무라면 그 처음 뻗어나온 가지, 묵묵하게 맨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다음 가지들을 떠받쳐주는 그 가지가 가장 고맙게 여겨지지 않을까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면 알수록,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낮은 자리가 가장 귀한 자리, 섬기는 자리가 가장 귀한 자리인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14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야고보 사도도 이런 말씀을 했어요. 야고보서 4장 10절에 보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이 높이시는 게 진짜예요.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것, 그것은 가짜입니다. 우스개 같은 예화이긴 하지만 천국과 지옥에 갔더니 모든 조건은 동일한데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토실토실하고 사람들이 얼굴이 밝고 행복한데, 근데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다 피골이 상접하고 죽기 일보 직전의 모습이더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 아시죠? 먹는 것은 양쪽이 다 풍족한데 왜 두 곳의 상황이 이렇게 다른가 했더니 숟가락의 크기가 너무 다른 거예요. 숟가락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런데 규칙이 뭐냐면 음식을 먹을 때 숟가락의 그 끝부분만 잡을 수 있는 건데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 크고 길다란 숟가락으로 자기만 먹으려고 하니까 그 음식이 입에 들어가겠어요? 그런데 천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그 큰 숟가락으로 서로를 떠먹여 주려고 바쁜 거예요. 여러분, 우스개 같은 예화이긴 하지만 천국과 같은 교회, 지옥과 같은 가정, 누가 만드는 거예요? 내가 만드는 거예요. 나만, 내가 높아지려고 하고 나만 섬김 받으려고 하는 그 욕심 때문에 우리의 공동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은요, 어떤 전통, 경험으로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요, 앞으로 우리 교회를 세울 때 오직 주의 말씀, 순종함으로 세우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순종을 통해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세워가는 교회가 진짜 교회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과 점점 점점 친밀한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진짜 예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무서운 사람이 되지 않아요. 자, 요한일서 3장 24절 말씀에 보면 요한일서 3장 24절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뭐 한다고요? 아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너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아, 저 우주 어디 저 높고 높은 우주 어딘가에 계시겠죠. 아니에요. 예수님은 멀리서 우리를 구경하시는 분이 아니라니까요. 지금도 내 안에 너무너무 분명히 실제하고 계세요. 우리는 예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만 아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예수님과 친밀히 교제할 때 내 안에 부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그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 우리는 점점 점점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알아가는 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 우리가 새벽에 기도할 때 여러분이 기도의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주님, 제가 주의 말씀을 듣고도 주의 말씀을 깨닫고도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까? 만약에 제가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았는데, 순종의 말씀을 받았는데도 제가 순종하지 못했다면 이제는 그 순종을 더 이상 미루지 않게 하옵소서. 왜요? 순종함을 통해, 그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 내가 주님을 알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아는 것만큼 주님이 내 삶을 다스리시고 내 삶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시니까. 여러분, 순종하잖아요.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의 근심이 떠나가요. 우리의 근심은요, 어떤 조건이 바뀔 때 떠나가는 게 아니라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어느 순간에 내 근심과 염려가 떠나가요. 내가 그렇게 마음에 연연했던 것이 떠나갑니다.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그 찬양이 진짜 나의 찬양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의 평안으로 가득합니다. 이제 2월에 또 첫 번째 주간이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요한복음 이제 16장으로 들어와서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정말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하면 근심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무서운 사람이 된다라는 것 뒤집으면 되죠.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 근심도 떠나가고 이제는 무서운 사람이 아니라 처음 가지가 되어서 다른 이들을 살리는 가지, 정말 순교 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가지가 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짜로 알면 그리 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사람을 죽이고 공동체를 깨뜨리는 무서운 도구가 될 수 있음을 늘 명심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오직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정확한 말씀과 기도의 방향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순종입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우리가 기도 제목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